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대한전선, 참으로 좀 오랜만에 가져왔죠. 어, 요, 요즘 여기 원전 관련 이슈가 조금 많기 때문에 이걸 좀 가져왔습니다. 자, 요거 지금 보고 있는 건 일봉이죠. 일봉. 자, 대한전선이 지금 조정을 거치고 이제 서서히 발동을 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상승시키다가, 자, 하락 조정 한번 일 차로 거치고 또 상승시키다가 하락 조정시키다가 횡보, 횡보 쭉 했다가 다시 밑으로 쭉 뺐죠. 자, 이평선이 중요한데, 자, 백이십일 선을 좀 맞고 잠깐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지금 상승했는데, 자, 오늘의 봉 여기에 참 윗꼬리 아랫꼬리가 났고 지금 음봉이 나왔는데 마이너스 영 점 오공 퍼센트 이렇게 하락한 상태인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캔들이라고 봐집니다. 전일 거래량보다 좀 이렇게 좀 줄었죠. 여기에 거래 대금도 줄었고 요랬는데, 자, 과거의 사례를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연속 상승이 일어나고 오늘 건강한 조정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잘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 오일선, 오일선을 지금 타고 올라가죠. 이제 오일선을 지금 요건 약간 좀 진하게 해야겠네요. 그죠? 라인 설정, 오일, 오일선을 좀 오로 하죠. 그죠? 자, 분홍 색깔 보이죠? 예. 요걸 이제 깨지 않았다는 게 이게 지금 오늘 이 하나의, 예, 종가상으로, 종가상이 중요하죠. 종가상으로 이 봉이, 그죠? 요걸 깨지 않았다는 게 요게 의미가 있다. 아, 이렇게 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란 요거 봉, 그죠? 요걸 좀 확대해 보면은 종가상으로 어, 오일선을 깨지 않고 스무스하게 우상향을 지금 그리고 있다. 거래량 줄고 거래대금 조금 줄고. 근데 이런 모습을, 자, 예전에 과거 차트를 보시면은 멀리 갈 필요 없이 그 최근에 여기를 보면 되죠. 여기를 갖다 좀 확대해 보면은 자, 대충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상승시키고 지금 오일선 부딪히고, 예, 그다음 이틀 연속 이렇게 이 부분이죠. 상승이 일어났죠. 예, 이 부분하고 비슷하고, 어, 그 다음에 앞으로 좀 확 당겨서 이쪽 부분 보면은, 여기 보면은, 어, 요거하고 비슷하죠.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지금, 어, 이틀 조정 거치고, 어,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어, 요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봐집니다. 예, 요런 모습이 여기서, 그죠? 어, 확, 자, 싹 지우고, 자, 요런 모습이 여기서 다시 똑같이 비슷하게 연출이 될 수 있다. 어, 요렇게 봐지네요. 아, 자, 요게 일봉이고, 자, 주봉을 보면은, 주봉도, 자, 이평선에, 에, 이틀 전에 설명했던 이평선, 자, 반복 학습을 의미해서 이평선으로만 지금 계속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이 좀 굉장히 복잡한데, 에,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육십일선 주봉상입니다. 육십일. 지금 회색, 회색 보이죠? 회색 육십일선을 지금 중요한 선 같아요. 자, 왜냐하면 요, 요 부분, 이 부분을 보니까 지금 회색 육십일선을 뚫지 못하니까 주가가 주구장창 밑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에, 어느 순간 요 부분이 여기, 여기 뚫는 순간, 회색 부분을 뚫는 순간 주가가, 예, 결론은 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대략 여기 장대 음봉 오월, 오월 사일쯤, 예, 요, 요때 이제 본격적인 뚫고 본격적인 상승이 일어나죠. 그죠? 자, 요거 잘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뚫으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뚫으니까 상승시키다가 다시, 어, 육십일선에 부딪히고 다시 급상승, 다시, 어, 다시 여기는 이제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도 안 내려갔죠. 그 다음에 지금 오일선을 지지하고 급변동이 일어났죠. 이렇게 과거의 모습. 그죠? 이거는, 어, 주봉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딱 오일선을 지지하니까 한 번 더 크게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최근에 이제 모습을 보면은 이제 육십일선을 뚫었죠. 뚫었, 뚫으면은 과거의 모습, 과거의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역사는 반복되고 차트도 반복되니까 똑같이 이런 모습이, 예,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조정을 이렇게 한 번, 두 번 그치고 올라, 올라갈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목표가는 전 목표가 뭐 요 정도, 너무 복잡하게 싹 지우고 요 정도 삼천백삼십일 원 이렇게 보고, 자, 월봉인데 월봉 어떠세요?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제 눈에는 너무 좋은데, 자, 뭐가 좋으냐? 어, 전에 여기 보면은 뭐 거래량도 없고 거래대금도 전무후무하죠. 전무후무. 역사가 이 대한전선이 엄청 깊기 때문에 천구백구십팔 년 막 이렇게 되죠. 천구백팔십오 년 예, 역사가 굉장히 깊, 깊습니다. 뭐 이런 데는 거래량 높고 주가가 미비했다가 여기 거래량 실리니까 이제 이 부분 좀, 어, 강한 이렇게, 예, 강한 이렇게 상승이 좀 일어났죠. 이천사 년도에서. 그러다가 이제 그러다가 이 부분 거의 뭐 최저점이죠. 예, 천구백구십 원. 천구백구십 원은 이제 세력들이 깨지 않겠다. 근데 그 특이한 점은 뭡니까? 지금 거래 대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죠? 그 다음 거래량 지금 폭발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게 조정 거치고 이렇게 하면은 제가 볼 때 예전에 예, 전고점 역사적 신고가 아, 까지는 아니더라도 절반 정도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그 기간이 사, 오 년 뒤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최소 이 정도는 갈 것 같다는 느낌. 자, 요걸 갖다가 이렇게 펼치면은 세밀하게 세밀하게 볼 수가 있죠. 자, 어, 월봉상으로도 지금, 어, 육십일선 돌파하고 오일선, 이십일선 다 돌파를 했습니다. 자, 월봉상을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시키다가 약간 조정 그치고 지금 다시 상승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예, 예전에 고점 요거 사천구십일 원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아, 기간은 한번 육 개월 정도, 어, 이렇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하락, 그죠? 여기 큰 폭으로 하락한 이 구간을 대략 잡으면은 이천팔 년에서 여기 이천십이 년 뭐 사, 오 년 하락했고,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한 구간이 지금 또 몇 년입니까? 월봉상으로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거의 십 년, 그죠? 엄청난 기간이죠, 지금 이 기간이. 예. 엄청난 기간입니다. 이 기간이 이제, 이제 이제 서동, 서서히 발동을 기하고, 어, 비행기가, 아, 날아서 우주로 향할 시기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한전선. 음, 자, 분봉상으로 한번 잠시 볼게요. 분봉도 지금 요거는 오 분봉인데, 오 분봉인데 팔월 삼십일, 오늘이죠, 오늘. 자, 여기 장 초반에 급반등을 하고, 그 다음에 약간 내렸다가 이렇게 조정했다가 지금 육십일 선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봐집니다. 전체적인 거래량도 조금 어느 정도, 어, 좀 들어왔죠, 지금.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기업을 보고, 어, 마치겠습니다. 자, 기업 대한전선. 자, 운용사가 삼성자산운용을 필두로 해서 신한자산운용까지 쭉 가지고 있고, 보유 비중은 삼성자산운용이 영 점 영오오, 어, 이렇게 쭉 가지고 있네요. 자, 전기, 전자, 예, 한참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어, 종목이죠. 자, 매출액이 영업이익이, 에, 삼삼이, 그 다음에 오오육, 좀 줄었네요. 그죠? 아, 영업이익. 근데 매출액이 지금 늘고 있죠. 어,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좀 폭발적으로 늘은 거 보이죠? 이백팔십구고, 이천이십 년에 이십칠인데, 예, 폭발적으로 늘-, 늘었어요. 음, 그 다음에 잠깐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꾸준히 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삼백삼십이, 이천이십 년 오백오십육, 이천이십일 년 삼백구십오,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 이백오십팔, 전년 동기 사십이, 사십이, 예, 전년 동기에 해서 오백이십일 점 삼 퍼센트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어, 여기 이제 흑자 전환했죠, 그죠? 계속전 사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 그래서 지금 외국 수급도, 어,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 이거 보이죠? 외국 수급 빵빵하게 들어오고 있죠, 지금. 자, 차, 차트화하고 그 다음에 외국 수급이 동행해서 비례해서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파란 게 외국 수급인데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이런 상황이고, 자, 기업 분석, 기업 개요. 자, 뭐 하는 회사인지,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빠르게 읽고 마치겠습니다. 동사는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국내 최초 종합전선회사인 대한전선 주식회사로 설립된 동사 포함 총 여덟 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음. 동사의 주요 사업은 전선 부분과 기타 부분으로 구분되며 주요 제품은 초고압, 고압 케이블, 통신 케이블, copper rod 등이 있고, 육십이 년 동안 우수한 신뢰도와 제품력, 어, 가장 큰 장점이며 특히 현존 최고의 등급이 오백 킬로그램의 지중 초고압 케이블의 생산 및 운영 능력에 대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 아, 이거 여기 대단한 거네요. 초고압 케이블 생산 운영 능력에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년 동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이 백십삼 점 백십삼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미주지역으로 이천이십일 년 약 이천팔백억 규모의 수주를 달성한 데 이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만 약 천구백억 원의 수주 성과를 이뤄냄. 송전 용량 확충 요구에, 요구에 발맞춰 정량형 가공 송전선 에이씨씨씨 제품을 공급하고 서남해 이 점 오 지더블유 해상 풍력 개발 사업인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참여. 어우, 발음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정용량 가공 송전 전선인 에이씨씨 제품. 자, 자산도 지금 빵빵하게 늘고 있죠. 지금 보면. 자, 매년 자산이 일이공 일이삼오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조금 일일구구오 조금 줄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일사이공구, 예, 이렇게 지금 자본도 꾸준히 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자, 이게 피이알이 지금 상당히 저평가된 게 보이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삼백구십사 점 구공이 나왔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오십사 점 삼이, 예, 피이알이, 예, 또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자, 약간 뭐 중기 단타 스윙 그런 입장에서, 어, 접근해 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봐지네요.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대한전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